안녕하세요. 저기 사모교회 전도대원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더운 날씨에 저기 또 기도하시고 영혼들 위해서 많은 수고를 하시는 분들을 축복합니다. 예, 우리 교회는 경주에 있는 사랑의 교회인데요. 비록 적은 숫자가 모이지만 정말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서 이 시대 말에 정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영혼을 정말로 사랑하는 그런 교회입니다.
음,
오시면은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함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음. 그다음에 CWT 교부.
예, CWT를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요. 날씨도 덥고 또 우리 교회 상황이 특별히 또 연세가 많으시고 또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 많아서 다른 분들도 열심히 또 전도 대상자를 찾고 있지만 특별히 저와 또 사모님이 매일 오면은 나가서 이렇게 참 열심히 전도를 대상자를 찾고 있는데요. 조금 원래는 세월호 사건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것 때문에 전도하기가 조금 많이 어렵습니다. 특별히 또 우리가 침례교회다 보니까 또 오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그래서 또 그런 것도 설명해야 되고 여러 가지 등등 나가보면은 많은 또 애로사항이 많아요. 한 번은 또 이런 에피소드가 있어서 많이 또 웃은 적도 있습니다. 날씨가 너무 더운데 오후에 이제 전도 대상자를 찾으러 나가려고 하니까 어디로 가야 할지 막막했어요. 오라는 곳은 없고 또 가기는 하나님의 또 명령이고 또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이라서 가기는 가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될지 정말 고민인 상황에서 목사님께서 아, 더운데 어느 쪽을 어느 방향으로 가느냐고 물으시니까 사모님이 웃으시면서 매일매일 가방 하나 들고 저기 앵벌이 시키는 그런 <laughs> 그런 것처럼 매일 우리 둘이 가방 들고 앵벌이, 영혼 앵벌이 시키러 나가래 한다면서 그러면서 말씀하셔가지고 정말 눈물을 흘리면서까지 얼마나 웃었는지 그런 에피소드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여튼 우리에게 맡겨진 또 사명이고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이니까 또 기쁨으로 나가다 보니까 또 하나님께서 또 준비하신 영혼들을 만나게 하시고 또 상황 속에서도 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힘 주시고 기쁨 주셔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늘 또 기도하시고 또 이렇게 휴가도 반납하시고 여러 가지 이렇게 오시는 사모교회를 정말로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됐습니까?
예. 주먹 쥐고 탁, 예, 빛을 발하라.
예. 구호하고 할까요?
예, 아니, 그냥,
예. 예. 빛을 발하라. 우리는 전도자.
예.